파울, 파울. 우와. 타이밍이 너무 잘 맞는데? 웅기야, 타이밍 너무 잘 맞아. 한 템포 쉬고 던져라. 그렇지! Good ball, good ball.
세게 던져.
전력, 전력! 오! Good ball, good ball. 까비, 까비! 하나 가자, 하나 가자!
하나 더 가자.
같은 거 하나 더 가자! 전력, 전력!
눌러.
전력, 전력! 아! 아!
까비. 공 좋아.
공 좋아, 공 좋아.
하나 더 가자.
전력, 전력! 그렇지!